매주쌤을 가질 수 없다면 매주쌤 애장템이라도 갖겠어. 꼭 갖고 말 거야.
오늘 내가 미션을 하나 줄게.
아니, 저.
넌 말하지 마. 말하고 싶으면 너가 샵 차리던지.
아, 네, 죄송합니다.
가운.
죄송해요. 저 친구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운 좀 올려주세요. Thank you.
야.
어, 좋아.
아유, 그럼요. 지금 샴푸만 칠 년째 하고 있어요.
와.
자, 살짝 갈게요. 여기 아플 수 있어요.
네.
혹시 어디 불편한 데 있으세요?
아니요, 너무 좋아.
이제 나올까?
아, 이게 여기 방식인가요?
네.
예, 이게 저희 매뉴얼이에요, 매뉴얼. 예.
왜, 왜 위에서 떨어뜨리는 이유가?
이 트리트먼트도 항상 이 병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그래서 산소와 만나지 못해요. 근데 최대한 내려가면서 산소와 굉장히 많이 마찰을 함으로써 그 약간 효소 작용과 분해 작용을 한 번에 하는 거죠.
다섯 명 민혁이잖아. 한 나라를 팔아먹을 수 있어. 민혁이가 다섯 명이 모이면은 뭐 기업도 아니고 한 나라를 팔아먹을 수 있다. 사기꾼이 다섯 명이면.
매뉴얼 하나 빠졌잖아. 메주가게, 메주가게 하나 까졌, 빠졌, 메주가게 하나 까, 빠졌어.
아,
어. 보통 사람들이 머리를 이제 자르러 오실 때 스트레스를 풀러 많이 오시잖아요. 아, 이 스트레스를 대신 깨 부숴줘야겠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발명하게 된 게 매주치기.
아니, 바꿔달라고요. 쌤이 너무 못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선생님.
아, 컴플레인 들어오셨군요.
예.
아, 일단 알겠습니다.
와, 와.
쌤!
예, 예.
블루클럽 출신이죠?
아, 저는 레드클럽.
아, 형원 씨 스타일 있잖아요.
훈남 스타일, 훈남 스타일, 훈남 스타일 머리.
네. 예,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제가 그런 느낌으로.
훈남? 혼자 밥 먹는 남자? 훈남? 혼자 밥 먹는 남자? 오.
어, 제가 이거 진짜 웬만하면은 잘 머리 안 잘라주는데.
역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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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니, 머리 좀. 아니, 아, 죄송해요. 피디님, 끔찍하니까 잠깐 앉아 계세요.
아, 아, 자, 자, 지금 깜짝 놀랐으니까 잠깐 앉아 계세요.
예. 지금 너무 끔찍해요. 예.
내가 뭘 했어? 물 뿌릴 때 바로 뿌리지 말라 그랬지. 바로 머리 뿌리면 머리가 상한다고. 항상 크리스마스 생각하면서.
아, 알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음, 음.
자, 왁스 사용법 혹시 알고 계세요? 손가락에 이렇게 묻혀주시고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없어졌어요. 매직쇼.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네?
아, 저는 이 쌤 싫은데.
아, 일단, 아, 일단 기본이니까 다시 제가 다시, 다시.
네? 아, 기본 세팅이에요. 어제 머리는 쌤.
자, 이제 또 좀 집중해야 되거든요.
오.
머리 감, 감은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니? 떡이 벌써 찌네. <laughs>
비싸게 나왔다. 이거 쓰신다고요, 여기서?
보여드려야지.
아, 드디어. 아, 이거 나오다니. 꼬꼬 럭키세븐 오늘 하신 겁니까? 아, 손님 진짜 너무 잘 어울리세요. 두상이 확실히 오리엔탈적이세요.
이거 요즘에 아이돌들이 많이 하는 쉼표머리잖아요. 아. 쉼표머리.
평생 쉬시라고 크게 해드릴까요?
이게 머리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너에게 묻겠다.
이거 꼭 하나 구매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샴푸 아까 시원하다고 하셨는데 그거 한번 갖다 볼게요.
아, 그 두피케어 샴푸 갖고 와봐.
네네네네. 근데 이거는 이제 집에서 꼭 필요하실 것 같아서
그러면 그렇게 네 개 하고 오늘 커트 비용까지 하면 얼마예요?
칠십사만 원.
지마켓에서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는 빼주세요, 사.
저희 원가도 안 남아요.
칠십 해드려.
너무 너무 귀여워요, 대표님. 너무 너무 귀여워요, 대표님. 자기 형원 닮았다고 하는데, 아니 그냥 얼굴이 원형이던데.
면접은 어떤 면접 봐요?
제가 이번에 스타쉽 취업하려고.
스타쉽이요?
네.
저희 스타쉽 회사.
분야는 어느 쪽으로 가시나요?
저는 로드 매니저 쪽.
괜찮으시겠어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지 않겠어요?
에휴, 잘생겼네. 탈모 예방과 동시에 어, 모발의 근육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네.
있으실 거예요.
아, 네.
고향이 어디?
성남이라고.
성남! 저희가 아는 경기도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유기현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스타쉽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친구는 어, 좀 조심하시는 게.
조심하세요, 진짜. 자, 이 머리의 이름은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 사십삼만 원. 커피값 빼드릴게요. 사십이만 원.
전 커피를 받은 적이 없어가지고. 전 커피를 받은 적이 없어가지고.
아, 아, 그래서 빼드린 거예요. 똑똑해. 그래서 빼드린 거예요.
안 드셨는데 저희가 넣을 순 없잖아요.
그쵸. 저희 그 정도예요.
그 머리가 그 소개팅 받았는데 그 머리가 이래가지고 보자마자 그냥 가더라고요.
그래서 네네네네. 그게 근데 머리 때문일까?
머리 때문일까?
호랑이 앙! 호랑이 앙!
형원. 유기현!
맞아요. 쉽다.
눈이 간사해.
얘가 생각이 나빠 보이잖아, 얘가.
사랑스러운 얼굴 꽃처럼 활짝 웃어줄 때 넌 가장 햇빛처럼 빛이 나. 애교여 눈부실 만큼 아름다운 너지만.